샬롬. 사월 이십구일 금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 아침 묵상 말씀은 시편 팔십 편 십구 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편 팔십 편 시편 기자는 일 절을 통하여 하나님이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라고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요셉의 자손인 시편 기자는 선한 목자 되시는 하나님 인도하심 아래 생활하였습니다. 그런데 현재 이스라엘에 놓여진 상황은 평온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깊은 수렁에 빠져 허덕이는 양떼와 같은 심정으로 애타게 선한 목자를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탄원합니다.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어둠에 갇힌 우리에게 빛을 비추소서. 오늘 이 시간 시편 기자처럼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며 간구하는 가운데에 은총의 빛으로 응답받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실패, 우리의 아픔은 무엇 때문인가? 시편 기자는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성에서 그 원인을 찾고자 하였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능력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합니다. 이를 통해서만 진정한 의미에서의 구원, 이스라엘의 회복을 얻을 수 있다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어려운 상황 속에 처하면 무엇을 원망하십니까? 환경을 원망하십니까? 고통스러운 현실을 비관하고 계십니까? 눈물 속에서 분노하며 무너져 내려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시편 기자는 흐르는 눈물을 표현할 때에 눈물의 양식이라 고백합니다. 그것을 먹고 마시게 하셨다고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먹고 마신다는 것은 그저 이스라엘 백성의 흐르는 눈물이 무의미하고 소비하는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눈물의 양식을 영육의 성숙을 위한 자양분으로 여기고 있다는 것을 그 자세가 이 표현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당하는 고난, 실패를 그저 가치 없고 낭비적인 시간으로 여기지 않아야 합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나의 아픔과 고통이 눈물의 양식이라 간증하며 이 시기를 통해 영육이 강건케 되기를 간구하며 나아갑시다.
시편 기자는 이스라엘을 포도나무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막과도 같은 메마른 애굽 땅에서 포도나무를 가져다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옮겨 심으셨습니다. 시냇가에 심긴 나무처럼 포도나무는 뿌리를 생수의 강을 향해 깊이 내립니다. 가지와 잎사귀를 백향목과 같이 크고 울창하게 뻗습니다. 그 가지가 어디까지 뻗는다고 고백합니까? 바다까지 뻗었다. 넝쿨이 강까지 미쳤다고 고백합니다. 바로 이 포도나무가 이토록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었던 것은 포도나무의 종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포도나무의 열매 맺는 능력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팔로 큰 포도나무를 애굽으로부터 젖과 꿀이 흐르는 비옥한 땅으로 옮기셨기 때문에, 구원하셨기 때문에 가능하였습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는 이 사실을 종종 잊어버리곤 합니다. 마치 우리의 힘으로 뿌리를 내린 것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가지를 뻗고 열매를 맺은 것으로 착각합니다. 땅의 영양분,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물이 그저 당연한 것으로, 거저 주어진 것으로 착각하기도 합니다. 착각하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바로 포도원을 지키고 있던 담이 무너지고 맙니다. 포도나무를 악한 영으로부터 지키고 있던 영원할 것 같았던 그 방패막이 무너지게 됩니다. 그 결과는 어떠합니까? 담이 무너지자 길을 지나가던 이들이 포도 열매를 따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저 한두 명이 포도 열매를 따 먹었다는 것이 아닙니다. 지나가던 모든 이들이 따갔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들짐승마저도 포도나무를 짓밟고 먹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비극입니까? 차라리 찬란하고 아름답고 열매를 맺어왔던 역사가 없었더라면 이처럼 비참하지도 애려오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이 눈물의 시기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루속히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다시 돌이켜 이스라엘이 회복의 길에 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기도의 언어가 변하길 원하십니다. 아, 내가 열매를 맺어왔던 삶이 나의 힘과 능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구나. 다 주님의 은혜로부터 이루어졌던 열매 맺는 삶이었구나. 내가 미처 그것을 알지 못했구나.
시편 기자는 십사 절과 십오 절에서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돌아오소서, 굽어보소서, 돌보소서. 이 고백 속에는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가겠습니다. 다시 내 삶을 돌이켜 보겠습니다. 나도 욕망으로부터 벗어나 내게 주어진 양떼, 포도원을 돌보겠습니다. 라는 결단이 함께 내포되어 있습니다. 만약 우리 인생 속에서 방향을 돌이키는 회개가 없다면, 우리의 시선의 방향이 변하지 않는다면, 타자를 향한 돌봄의 영성이 없다면 우리의 이 고백은 헛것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사랑하는 신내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어려움 속에서의 눈물의 양식을 소중히 여깁시다. 그것을 먹고 마시는 가운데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청종하며 순종하며 나아갑시다. 포도나무와 같은 우리의 삶 속에서 항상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을 바라봅시다. 그리고 간구합시다. 탄원합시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아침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